매물도 해라.
예. 유모차 끌고 와도 되겠다.
그렇지 않아.
진짜 여기가 유모차 끌고 오기 좋은 길이다.
무장애가 그 장애 말하나?
어.
장애가 있다는
어.
이 풀 소리랑 이런 그거 벌레 소리를 ASMR로 녹음해줘.
길 잘 돼 있네. 진정 내가 원하는 트레킹 길이다. 평지에 차 끌고 올라와서
예, 평지 걷다
산까지는 차 끌고 올라왔는데 평지고.
해봐.
밤?
응.
애들은 싫어하겠지만
애들도 힘든 거보단 이게 낫지.
그냥 오는 것 자체 싫어할 것 같아.
그렇지.
산에 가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것 같다.
소품샵 이런 게.
전망대구나. 지리산 전망대?
왜, 뭐가?
이런 거 보면 이게 봉우리가 나와요.
아, 산 나와? 오.
봉우리.
저기 어디 갔노? 야, 준태야, 이리 와봐라.
오.
저기
보풀이요.
합천댐인갑다. 저기 보이지?
저기.
저 못 있는 거.
밤나무.
합천댐.
지금 구름에 가려졌네. 아까 잠깐 보였는데.
별로 데크길 엄청 멀지는 않겠다. 근데 왕복해서 아까 3. 몇 킬로였으면은 괜찮지.
소리 나면 엄청 많네.
괜찮은데?
응.
평지라서 너무 좋은데?
우와, 길이 저기 완전 이렇게 넓게 이렇게 올라간다. 저 길 봐봐.
저
꼬불꼬불꼬불꼬불. 응.
시골길인데?
응. 저 위에 뭐가 있는 것 같아. 네, 좋네, 좋네. 여기 좀만 가까이 있었으면 1시간 거리였으면 좋겠다.
딱 2시간 걸렸는 것 같다. 안 밟고 천천히 오면 2시간? 해운대도 괜찮은데 여기는 숲이니까 더 괜찮네. 해운대도 생각해보면 숲이지 뭐.
이것도 괜찮아. 여기는 약간 숲에서 그 나오는 그런 뭐라 해야 되나 그런 게 뭐란가 그런 게 많이 나오는 거지.
산에 온 느낌. 이건.
참 많다, 우리나라에. ASMR 가야 되겠다.
어디 이제 갔다 왔다 해 흔적을 남겨야지.
딱 안 나지.
<laughs> 괜찮네. 합천호 전망대? 반 조금 더 왔네? 아, 반 안 왔구나, 아직. 그 다음 가야산 전망대. 이렇게 다시 돌아오는구나. 오케이, 2.9km.
산 꼭대기 가해를 이렇게 한 바퀴 도는가 봐.
그 중간에 길이, 그러니까 이제 중간에 길이 또 있는가 보구나.
거기 올라가야 되는 길인가? 사람 목소리가 들려.
꼭대기까지는. 네, 우리는 정상에 대한 집착이 없으니까. <laughs> 가다가도 힘들면 내려온다. <laughs> 다 필요 없다. 힘들면. 그래. 발길 돌려야지. 정상 가는 길인가 보다. 길 잘 나놨네.
응. 저 정도면 정상 가도 되겠다.
<laughs> 욕심나는데. <laughs> 근데 안 간다. 이 데크길이 더 좋다. 오, 1.42km?
여기가 꼭대기인가 보다. 해맞이 하는 데도 있어.
가보자.
해뜰 때 해맞이 하는 데.
이 정도면은 괜찮겠다. 별로 힘들지 않아. 근데 해맞이 때는 눈 오고 이러면 오기 힘들지.
여기 숨으세요.
사람들 많이 오겠다. 동서남북으로 이제 많이 왔네.
이제 이렇게 가면 종점이네.
다시 돌아가지.
1시간 코스도 안 걸리겠다. 한 40분? 50분 코스 정도 생각하면 되겠네.
천천히 가면 1시간.
응. 야, 진짜 유모차 끌고 와도 되겠다. 다 평지. 잘 만들었네. 아, 이제 돌길이다. 이건 나이 들어서 와도 걸을만 하겠다. 나이 들어서 운전을 못하는 거 아닌가. <laughs>
네.
출구.
응?
출구는 주차장. 이렇게 산을 둘렀네.
응.
둘레길이네.
산 꼭대기 이렇게 그냥 한 바퀴.
어.